출전하려고 대기하고 있고요. 친구들이 지금 다 똥 싸러 가서 지금 고속터미널. 아, 예.
딱 테이프 붙여가지고 깔끔하게 보여.
아, 아, 이거 테이프, 아, 이, 어, 이.
그런 사이는 아니고요.
네. 페이스 빠르네. 좀 더 천천히 해도 되겠다.
페이스 빠른 거야?
어, 오야. 한 육 정도만 유지해도 돼. 어, 초반에 너무 빨리 하면 오 페이스 나.
으로 유지해서 십 킬로미터 한 번도 안 쉬고 다 뛰면은 한 시간 안 나오는데 얘가 못 뛰고, 못 뛰고 왔어.
못 치지 않냐? 오로 오. 그래도 야, 금방 이 킬로미터 된 거 같아.
아마 한 여의도쯤 가야 반환할 수 있는
여기서 어플이 잘 되고 있는지 확인해야 돼. 잘못하면 십 킬로미터 다시 뛰어야 됩니다. 뭐야?
같은 거야?
어.
같은 계열인가?
같은 건가? 아닌데, 나이키야, 나이키. <laughs> 화이팅!
예. 내가 원래 좀 페이스가 빨라. 얘기해줘야 돼.
어.
화이팅!
화이팅!
야.
아. 야생동물 출연, 너구리 나온대.
인사해야지.
솜사탕 줘야지.
아니, 매운맛으로 할지 순한 맛을 골라야지.
아, 물에 식혀먹게. 솜사탕 이렇게 좀. 오, 야, 씨. 부상자 발생. <laughs> 부상자 발생.
야, 좋은 말 바른 말을 써야 돼요.
<laughs> 야, 씨. 갈대 숲을 지나서 가자. 엉겨, 엉겨, 기어서 가자.
야, 아직 삼 킬로미터 안 왔어.
저 이렇게 소주 두 병 드시고 오셨는데, 누구랑 드셨나요?
아, 대학교 동기들하고 마셨습니다.
아, 오랜만에 만났겠네.
그쵸.
안주는 뭐 해 먹었나요?
뭐야, 저, 저 새, 뭐야, 날아가지 않아.
오, 오, 신기하다.
<laughs>
지금 매단 거 같은데?
일부러 저러는 거 아니야?
저러다가 이제 먹이 발견하면 사살려나?
어.
삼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나왔다. 육 분 육 초라고? 되는 거 아니야?
좀 늦었어.
이번에만?
어?
이번에?
어, 좀 느려진 거지.
아, 좀 빨리.
계속 오르막길이었잖아. 태현이가 계속 오르막길만 추천해 준 것 같은데?
아, 쓰레기. 이 친구 잘 새겨야 돼. 좀만 더, 좀만 더. 오 킬로미터 나왔어. 다 왔지?
어.
네, 바로 쉬어?
저기, 저기.
그래서?
어. 세븐! 사십이 분. 좀 더 가겠다. 화이팅!
화이팅!
아니,
완료 안 했어, 새끼야. 아직 달리고 있어. 야, 왜 네 맘대로 멈춰? 야, 너도 멈췄냐? 아니지. 어! 십 킬로미터. 아!
fifty-nine minutes, fifty-seven seconds.
어디가 임마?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